치유. 제십사 장 몸. 나는 몸이 보내는 메시지를 사랑으로 듣는다. 나는 우리 자신이 몸의 병을 만든다고 생각한다. 인생의 다른 요소와 마찬가지로 몸도 내면의 생각과 느낌을 비춰주는 거울이다. 몸은 항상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으므로 우리가 시간을 내어서 귀를 기울이기만 하면 몸이 하는 말을 들을 수 있다. 몸의 모든 세포는 우리의 생각 하나하나와 우리가 하는 모든 말에 일일이 반응을 보인다. 지속적인 사고방식과 대화방식은 몸의 동작과 자세, 건강과 질병을 만들어낸다. 늘 얼굴을 찡그리고 있는 사람이 즐겁고 사랑이 넘치는 생각을 할 리가 없다. 나이든 사람의 얼굴과 몸은 그 사람이 평생 어떤 사고방식을 지녔는지를 명확히 보여준다. 당신은 어떤 얼굴로 늙고 싶은가? 이 장에는 몸에 병을 만드는 정신적인 유형 목록과 새로운 사고방식, 건강해지기 위한 자기 긍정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 이는 나의 다른 책, 당신의 몸을 치유하라 에서 다뤘던 내용이다. 여기서는 목록에 덧붙여 우리가 어떻게 병을 만드는지를 설명하기 위해 보다 일반적인 예를 다룰 것이다. 우리의 정신적인 요인이 백 퍼센트 모두 현실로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우리 몸에 생긴 병의 원인을 알아볼 때 참고가 될 만한 단서를 제시해준다. 대체의학 분야에서 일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몸을 치유하라를 항상 애독하고 있다. 그들은 이 책을 참고하여 고객을 치료하면서 책에 나오는 정신적 요인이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들어맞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머리는 우리를 상징한다. 우리는 머리를 세상에 보여준다. 머리를 통해서 세상이 우리를 인식한다. 머리 쪽에 문제가 생기면 대개 우리에게 문제가 생겼다고 느낀다. 머리카락은 힘을 상징한다. 긴장하고 겁에 질리면 머리카락이 곤두서면서 어깨가 뭉치고 두통이 오며 눈 주위가 피곤해진다. 머리카락은 모낭에서 뻗어 나와 자란다. 두피가 긴장하면 머리카락이 빳빳해지면서 더 이상 숨을 쉬지 못하다가 죽어서 빠진다. 이 긴장이 지속되고 두피가 쉬지 못하면 모낭이 굳어서 새 머리카락이 자라지 못한다. 그래서 대머리가 된다.
여성들의 사회 진출이 활발해지면서 긴장과 좌절감을 경험하는 여성에게서 탈모가 늘고 있다. 여성용 가발이 워낙 감쪽 같아서 여성 탈모를 눈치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남성용 가발은 멀리서도 분간할 수 있을 만큼 엉성하다. <laughs> 긴장하면 건강할 수 없다. 긴장은 사람을 약하게 한다. 긴장을 풀고 집중할 수 있는 평화로운 상태가 정말 건강하고 안전한 상태다. 우리는 몸의 긴장을 더 많이 풀어야 한다. 많은 사람의 경우는 두피의 긴장도 같이 풀어줘야 한다. 지금 당장 시도해보라. 두피에서 두피에게 긴장을 풀라고 일러주고 변화가 있는지 느껴보라. 두피의 긴장이 눈에 띄게 풀어진다면 더 자주 두피의 긴장을 풀어주기 바란다. 귀는 청력을 대표한다. 귀에 문제가 생겼다는 것은 당신이 듣기 싫어하는 일이 생겼다는 뜻일 때가 많다. 귀병은 어떤 내용을 듣고 화가 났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징후일 수도 있다. 귀병은 아이들에게 흔히 발생한다. 아이들은 정말 듣고 싶지 않은데도 집에서 일어나는 자질구레한 상황들을 들어야 한다. 아이가 화를 표출하지 못하도록 막는 집안 분위기나 주위 상황을 바꿀 수 없는 아이의 무기력한 상태가 귀병을 만들어낸다. 귀가 아예 들리지 않는 것은 오랫동안 누군가의 말을 듣기 싫어했던 결과다. 부부 중에 한 명이 귀가 잘 들리지 않으면 다른 한 명이 했던 말을 또 하고 <laughs> 또 하는 끊임없이 떠드는 수다쟁이인 경우가 많다. 눈은 시력을 대표한다. 눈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자기 자신이나 인생, 과거나 현재 또는 미래 중에서 보고 싶어하지 않는 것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나타낸다. 나는 안경을 쓴 어린아이를 볼 때마다 아이가 집에서 보고 싶어 하지 않는 상황이 있다는 것을 안다. 보기 싫은 상황을 자신들이 바꿀 수 없기에 차라리 자세히 보지 않기 위해서 시력을 흐릿하게 만든다. 아, 많은 사람들이 보고 싶지 않은 상황을 본 후 일, 이 년 사이에 안경을 쓰기 시작한다. 그런데 다시 과거로 돌아가서 그 당시 보고 싶지 않았던 상황을 없애버리면 놀랍게도 시력이 회복되는 경우가 있다. 지금 당신이 처한 상황을 부정하고 싶은가? 당신이 피하고 싶은 상황이 무엇인가? 현재를 바라보기가 두려운가? 아니면 미래가? 모든 것을 명확히 보게 된다면 당신이 지금 간과하고 있는 사실은 무엇인가? 당신이 지금 자신에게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명확히 보이는가? 아주 흥미로운 질문이 될 것이다. 두통은 자신을 부정하는 데서 비롯된다. 다음번에 두통이 생기면 하던 일을 멈추고 조용히 내가 나한테 어떤 잘못을 저질렀지라고 물어보라. 자신을 용서하고 잘못을 잊어라. 그러면 두통이 사라질 것이다.
편두통은 자신을 지나치게 혹사하는 완벽주의자적 성향을 지닌 사람에게 생긴다. 자신을 혹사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분노가 쌓인다. 재미있는 사실 한 가지는 편두통을 느끼는 즉시 자위행위를 하면 고통이 경감된다는 것이다. 성적 쾌감은 긴장과 고통이 사라지게 한다. 자위행위를 하고 싶지 않을 수도 있지만 편두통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시도해볼 가치는 있다. 해서 손해볼 것은 없지 않은가. 부비강에 생긴 문제는 코 주위, 얼굴, 정면에서 느껴지는 것으로 가까운 사람이 당신을 괴롭게 하고 있음을 상징한다. 심지어 그 사람이 자신을 내리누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우리는 바로 자신이 모든 상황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잊고 좌절감에 다른 사람을 비난하면서 해결할 수 있는 힘을 남에게 넘겨준다. 그 누구도, 어떤 장소도, 그 무엇도 우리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없다. 바로 우리 자신이 마인드에서 생각을 조종하기 때문이다. 우리가 현재의 경험과 현실, 그 안에 존재하는 사람들을 만들어낸다. 의식이 평화롭고 조화롭고 균형 잡혀 있을 때 우리의 인생도 그렇게 된다. 목과 목구멍은 신체 중에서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다. 아주 많은 것들이 목을 거쳐가기 때문이다. 목은 다른 사람의 관점도 고려할 수 있는 사고의 유연성을 대표한다. 목에 문제가 있다는 것은 대개의 경우 우리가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다. 나는 목을 뻣뻣이 세우고 다니는 사람을 볼 때마다 자기 중심적이고 사물의 한 면만 바라보는 고집쟁이라고 생각한다. 가족문제 상담사로 잘 알려진 버지니아 세티어, 버지니아 세티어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연구를 한 결과 설거지를 하는 사람과 설거지에 사용하는 도구에 따라 이백오십 개가 넘는 설거지 방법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다고 했다. 우리가 오직 한 가지 방법이나 한 가지 관점밖에 없다고 생각한다면 인생의 대부분을 놓치고 있는 것이다. 목구멍은 원하는 것을 요구하기나 자신에 대해서 말하기 등 자신을 대변할 수 있는 능력을 나타낸다. 목구멍에 문제가 생기면 보통 우리가 어떤 일을 할 권리가 없다고 느낀다는 것이 뜻이다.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바를 당당하게 말하기 부끄러워한다. 목구멍이 따가우면 틀림없이 화가 났다는 뜻이다. 감기 기운이 있으면 정신적으로 혼미해지기도 한다. 후두염에 걸리면 당신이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화가 많이 났다는 뜻이다. 목구멍은 몸속에서 일어나는 창조성의 흐름을 나타내기도 한다. 목구멍은 우리가 창의력을 표현하는 곳이자 우리의 창의력이 멈칫거리거나 주저앉기도 하는 곳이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종종 목구멍이 따가울 때가 있다.
세상에는 평생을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아온 사람들이 있다. 그들은 한 번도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해본 적이 없다. 항상 부모님을, 배우자를, 연인을, 상관을 기쁘게 하기 위해 애쓴다. 편도선염이나 갑상선염도 창의력을 제대로 펼치지 못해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하지 못해서 생긴다. 목구멍에 있는 에너지의 중심은 다섯 번째 혈인데 몸속에서 변화가 일어나는 장소이다. 우리가 변화를 거부하거나 변화하는 중에 있거나 변화하고 변화하려고 변하려고 했을 때 목구멍에서 많은 활동이 일어난다. 당신이 재채기 할 때나 다른 사람이 재채기 할 때 잘 살펴보라. 재채기 하기 직전에 어떤 말을 들었는가? 우리가 어떤 일에 반응을 보이고 있는가? 저항과 고집인가? 아니면 변화 과정인가? 강연회에서 나는 재채기를 자아 발견의 도구로 사용한다. 누군가가 재채기를 할 때마다 나는 그 사람에게 목구멍을 만지면서 나는 변화하고 싶어 라거나 나는 변화하고 있어 라고 크게 말하라고 시킨다. 팔은 인생 경험을 끌어안을 수 있는 능력과 역량을 나타낸다. 팔 윗부분은 역량과 팔 아랫부분은 능력과 관계가 있다. 우리는 예전에 느꼈던 감정을 관절에 저장하는데 팔꿈치는 변화하는 방향을 향한 우리의 유연성을 나타낸다. 당신은 인생에서 변화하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 유연한가? 아니면 예전의 감정에 사로잡혀서 한 곳에만 머무르고 있는가? 손은 잡고 쥐고 움켜쥔다. 손가락 사이로 물건이 빠져나가게 할 수도 있다. 때때로 우리는 아주 오랫동안 물건을 쥐고 있기도 한다. 우리는 손재주가 있거나 돈을 손에 쥐고 놓지 않는 구두쇠이거나 손이 커서 씀씀이가 후하거나 동전 하나까지 꼼꼼히 챙기는 깍쟁이이거나 손에 든 물건을 잘 떨어뜨리는 덜렁이다. 자료를 나눠줄 때에도 손을 사용한다. 우리 자신의 문제에 손을 써서 해결하기도 하고 어떨 때는 아무런 손을 쓸 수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다. 우리는 물건에 손잡이를 단다. 그 손잡이는 우리 손의 연장선이다. 우리는 어떤 일에서 손을 떼기도 한다. 손을 뗀다는 것은 간섭하지 않는다는 뜻이고 손장난을 한다는 것은 속임수를 잘 쓴다는 뜻이다. 우리는 악수를 할 때에도 손을 사용하고 다른 사람과 손을 잡기도 한다. 어떤 상황을 손에 쥐고 있기도 하고 놓치기도 하며 손 아래에 무언가를 감추고 음흉한 행동을 하거나 손을 위에서 내리쳐서 휘어잡기도 한다. 도움의 손길을 내밀기도 한다.
부드러운 손도 있고 과도한 생각으로 관절이 굳었거나 관절염 때문에 딱딱한 손도 있다. 사람들은 두려울 때 무언가를 꽉 움켜쥔다. 상실감 때문에, 무언가가 부족하다는 생각 때문에 세게 쥐고 있지 않으면 놓치게 될까봐 두려운 것이다. 관계를 꽉 움켜쥐고 있으면 상대방이 절망감에 휩싸여서 떠날 뿐이다. 손을 꽉 쥐고 있으면 새로운 것을 잡을 수가 없다. 손 대신 손목을 사용해서 악수를 하면 느슨하고 열려있는 느낌이 든다. 아무도 당신이 가진 것을 뺏어가지 않으니 안심하라. 각각의 손가락은 고유한 의미가 있다. 손가락이 아프면 당신이 내려놓아야 할 부분이 어디인지를 알 수 있다. 집게 손가락을 다치면 현재의 상황과 관련해서 자아에 대한 분노와 두려움이 있다는 증거다. 엄지손가락은 마음과 관계가 있으며 걱정을 나타내고 집게손가락은 자아와 두려움을 나타낸다. 가운데 손가락은 섹스와 분노와 관계가 있다. 화가 났을 때 가운데 손가락을 쥐고 있으면 화가 풀어지는 것을 볼 수 있다. 어떤 남자 때문에 화가 나면 손, 가, 오른쪽 손가락을, 여자 때문에 화가 나면 왼쪽 손가락을 쥐어라. 넷째 손가락은 연합과 슬픔을 나타낸다. 새끼손가락은 가족과 거칠애를 나타낸다. 등은 우리의 중심축을 상징한다. 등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지지받고 있지 않다고 느낀다는 뜻이다. <laughs> 너무 자주 우리는 직업과 가족, 배우자 외에 우리를 지지해주는 상대가 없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는 우주와 인생 그 자체로부터 많은 지지를 받고 있다. 등 위쪽은 감정적으로 지지받지 못한다고 느끼는 감정과 관계가 있다. 이 부분이 아프면 남편이, 아내가, 애인이, 친구가, 상관이 나를 이해하거나 지지해주지 않는다고 느낀다는 증거다. 등 중간 부분은 죄책감과 관계가 있다. 우리 몸의 뒤쪽은 모두 죄책감과 관련이 있다. 당신은 뒤를 돌아보기 두렵거나 뒤에 있는 것에서 도망치고 싶은가? 등이 마치 칼에 찔린 것처럼 느껴지는가? 정말 타들어가는 느낌이 드는가? 재정 상태가 엉망이라 온통 그 문제에 걱정이 쏠려 있는가? 그렇다면 등 아래쪽이 아플 것이다. 돈이 부족하거나 돈에 두려움이 있으면 등 아래쪽이 아프다. 실제로 당신이 돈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돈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돈 없이는 살 수 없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다. 돈보다 훨씬 소중하고 중요하며 그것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는 것이 있다. 그게 무엇일까? 바로 우리가 쉬는 숨이다.
우리가 쉬는 숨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요소인데 우리는 숨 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만약 우리가 숨을 쉬지 않으면 삼 분 안에 목숨이 끊어진다. 우주의 힘이 당신에게 살아있는 동안 쉴 수 있는 숨을 주었다면 우리가 필요로 하는 다른 것도 역시 공급해 줄 것이라고 생각되지 않는가? 폐는 우리가 인생을 받아들이고 내보내는 수용력을 나타낸다. 폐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인생을 받아들이기 두려워하거나 우리가 인생을 최대한으로 살 수 있는 권리가 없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여성들은 예부터 숨을 얕게 쉬기 때문에 자신이 숨을 깊게 쉬는 남자보다 열등하며 자신의 공간을 차지할 권리, 심지어는 살아갈 권리가 없다고 느끼는 경우가 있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이러한 생각도 바뀌고 있다. 이제 여자들은 당당한 사회의 일원으로서 공간을 차지하며 깊고 크게 숨을 쉬고 있다. 나는 여성 스포츠 선수를 보는 것이 즐겁다. 여성들은 예전부터 운동과 관련된 분야에 종사했다. 하지만 내가 아는 한 여성이 요즘 전문 스포츠에 뛰어드는 것은 역사상 최초다. 멋진 몸을 가진 여자 선수들이 유명세를 떨치는 것을 보는 것은 정말 신나는 일이다. 폐기종에 걸리거나 꼴초에 가까울 정도로 담배를 심하게 피우는 행위는 삶을 부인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사람들은 자신을 가치 없는 존재로 느끼기 때문에 담배 연기로 이를 가리려고 한다. 꾸짖는다고 해서 담배 피우는 습관이 사라지지 않는다. 먼저 생각을 바꾸어야 한다. 가슴은 모성 본능을 나타낸다. 가슴에 문제가 생기면 대개의 경우 우리가 어떤 사람이나 장소, 물건 또는 경험에 대해 지나치게 엄마 노릇을 하고 있다는 뜻이다. 엄마 노릇 중에는 자식이 자라도록 하는 것도 포함된다. 우리는 언제 자식에게서 손을 떼고 자립할 수 있게 해줘야 하는지를 알 필요가 있다. 만약 우리가 누군가를 과잉 보호하면 그는 자신의 경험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게 된다. 우리가 상대방을 압도하면 그 사람이 처한 상황에 어떤 도움도 주지 못한다. 암에 걸리면 깊은 분노가 있게 마련이다. 두려움을 버리고 우주의 지혜가 우리 안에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한다. 심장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듯이 사랑을 나타내고 피는 기쁨을 나타낸다. 심장은 사랑의 힘으로 우리 몸에 기쁨이 퍼지게 한다. 만일 우리가 사랑과 기쁨을 부정하면 심장은 움츠러들고 차가워진다. 따라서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빈혈이나 협심증, 심장마비에 걸리게 된다. 심장은 우리를 공격하지 않는다. 우리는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본 나머지 우리를 둘러싸고 일어나는 사소한 일에는 기쁨을 느끼지 못한다. 우리가 수년간 심장으로부터 모든 기쁨을 짜낸 나머지 심장은 고통으로 쓰러진다. 심장마비에 걸린 사람을 보면 절대로 평소에 즐거워하지 않는다. 그들이 인생의 즐거움을 깨닫지 못한다면 또 다른 심장발작이 올 것이다. 황금 같은 마음, 얼음같이 차가운 마음, 열린 마음, 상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 따뜻한 마음. 당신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가? 영어로 심장과 마음 모두 하트라는 단어를 쓴다. 위장은 우리의 모든 새로운 생각과 경험을 소화시킨다. 당신이 소화하지 못하면 대상은 누구이며 무엇인가? 당신의 비위에 거슬리는 것은 무엇인가? 위장에 문제가 생기면 보통은 우리가 새로운 경험에 어떻게 적응해야 할지 몰라서 두려워하고 있다는 뜻이다. 많은 사람들이 항공기가 처음으로 대중교통수단이 되었던 때를 기억할 것이다. 커다란 금속 물체가 하늘을 날아서 우리를 안전하게 운반해준다는 생각은 참으로 적응하기 어려운 것이었다. 모든 좌석에 멀미 대비용 봉지가 있었고 대부분의 승객이 이 봉지를 이용했다. 좌석에 비치된 봉지에 조심스럽게 토한 다음 밀봉하여 승무원에게 건네줬는데 당시 승무원들은 통로를 오가며 이 멀미 봉투를 수거하느라 바빴다. 이제 많은 세월이 지나서 비록 멀미 대비용 봉투는 여전히 각 좌석에 비치되어 있지만 승객들이 이 봉투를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 이제 하늘을 난다는 생각에 완전히 적응된 것이다. 위궤양도 자신이 충분히 뛰어나지 못하다는 엄청난 두려움에서 비롯된다. 우리는 훌륭한 부모가 아닌 것 같아서, 실력이 뛰어난 직원이 아닌 것 같아서 두려워한다. 우리는 억지로 자신을 꾸밀 수 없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 간과 쓸개를 꺼내준다. 직장에서 아무리 중요한 위치에 있어도 우리의 자존감은 매우 낮다. 우리는 사람들이 우리의 참모습을 알까봐 두려워한다. 생식기는 여성의 가장 여성적인 부분을, 남성의 가장 남성적인 부분을 나타낸다. 즉 여성성과 남성성을 대표한다. 우리가 자신의 타고난 성별에 만족하지 못하고 성정체성에 혼란을 느끼거나 자신의 몸을 더럽다고 느낀다면 생식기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종종 있다. 나는 생식기의 이름과 기능을 정확히 가르치는 집에서 자란 사람을 좀처럼 본 적이 없다. 우리는 모두 집에서 생식기를 다른 이름으로 돌려 말했다. 당신의 집에서는 생식기를 뭐라고 불렀는지 기억이 나는가? 대체로 양호한 표현은 아래쪽이었을 수도 있고 생식기를 더럽고 불결한 곳으로 여기게 할 만큼 꺼림칙한 표현이었을 수도 있다. 사실 우리 모두는 다리 사이에 뭔가 이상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며 자랐다.
나는 수년 전에 일어난 성적 혁명이 어떤 면에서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한다. 우리가 빅토리아 시대의 가식에서 벗어나는 징조이기 때문이다. 갑자기 섹스 파트너를 여러 명 두거나 상대와 하룻밤만은 즐기는 것이 용납됐다. 부부 스와핑도 흔해졌다. 많은 사람들이 새롭고 개방적인 방법으로 육체의 쾌락과 자유를 즐기기 시작했다. 그러나 우리 중 아무도 자신과의 대화 기구의 설립자인 로자 라몬트, 로자 라몬트와 같은 생각을 하진 못했다. 그녀의 주장에 따르면 세 살 무렵에 어머니가 가르쳐준 신에 대한 개념은 당신이 의식적으로 없애지 않는 한 계속해서 잠재의식에 남아있다고 한다. 당신 어머니의 신은 분노의 신인가 복수의 신인가? 그 신은 섹스에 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 우리가 아직도 섹스와 육체에 관해 어렸을 때 가졌던 죄의식을 갖고 있다면 틀림없이 자신을 처벌하려고 하게 된다. 방광, 항문, 질, 전립선, 그리고 성기에 생기는 질병은 모두 우리의 몸과 기능에 대한 왜곡된 생각에서 비롯된다. 우리 몸의 모든 기관은 고유한 기능을 지니고 있으며 삶을 표현하는 놀라운 도구다. 아무도 간이나 눈이 더럽다거나 죄악의 근원이라고 생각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왜 유독 생식기만 더럽고 죄악이 싹트는 곳이라고 생각하는가? 항문도 귀와 마찬가지로 아름답다. 항문이 없으면 우리는 몸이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는 것들을 내보낼 수가 없어서 얼마 지나지 않아 죽게 될 것이다. 우리의 몸의 모든 부위와 그 기능은 완벽하고 정상적이며 자연스럽고 아름답다. 나는 성적 문제를 가진 고객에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신의 직장과 성기를 본 다음 그 부위가 가진 기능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라고 권한다. 지금 이 문장을 읽고 몸이 움찔하거나 화가 난다면 자문해보라. 누가 당신에게 특정한 신체 부위를 불결하게 여기도록 시켰는가? 신이 그렇게 시키지는 않았을 것이다. 성적 기관은 우리가 쾌락을 느낄 수 있도록 몸에서 가장 기쁨이 넘치는 곳으로 만들어졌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자신에게 고통과 처벌을 가할 뿐이다. 섹스는 해도 괜찮은 행위가 아니라 영광스럽고 오묘한 행위이다. 우리에게 섹스는 숨쉬고 먹는 일만큼이나 정상적인 행위다. 잠시 동안만 우주의 광대함을 머릿속으로 그려보라. 우주의 광대함은 우리의 이해력의 범위를 넘어선다. 최신 기구를 갖춘 이 시대의 가장 위대한 과학자들조차도 우주의 정확한 크기를 측정할 수 없다. 우주에는 많은 은하계가 존재한다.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작은 은하계 중에 그보다 더 작은 태양이 있다. 태양 주위에는 아주 작은 점 같은 것들이 회전하고 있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지구다. 이렇게 많은 우주 전체를 창조한 위대한 지혜가 늙은이의 모습을 하고 지구를 덮고 있는 구름 위에 앉아서 나의 생식기를 내려다보고 있다고 생각하기는 정말 어렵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어렸을 때 그러한 관념을 배운다. 십팔.